팡이 먼저. 팡이 안 보여요, 시꺼매서. <laughs> 앉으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앉았어 벌써. 팡이 손, 손, 손 주는 거야 마는 거야? 왜 손 주는 거야 그게? 손, 팡이 손. 좋아하는 간식이지? 손, 팡이 손. 왜 안 줘? 팡이 하이파이브. 그치. 기다려. 먹어. 어구 잘했어요. 어구 잘했어. 자, 팡이 앉아 손 하이파이브까지 3개. 자, 쿤이, 쿤이, 쿤이 앉아. 쿤이 손. 쿤이 기다려. 기다려. 손. 손, 손 줬어. 아, 기다려봐, 팡아. <laughs> 자, 쿤이. 팡아, 너 때문에 쿤이가 안 보인다. 쿤이 개인기 하는 게. 잠깐만 일로 오세요, 팡이. 쿤이 이리 와. 앉아. 손, 손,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쿤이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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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 왜 못해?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하잖아. 너 집에서 손 하잖아. 팡이 기다려. 팡이 기다려. 하이파이브. 쿤아, 쿤아. 이러면 안 돼. 한우 받아가야지. 쿤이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그럼 엎드려. 그치. 어구 잘했어. 어구 잘했어. 어구 잘했다. 짜잔. 첫 번째 미션 성공이요. 어구 잘했어. 어구 잘했어. 하나 더 줄까? 하나 더 줄까? 기다려. 아야, 임마. 팡, 팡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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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이 앉아. 팡, 앉아. 그치. 잘했어. 오구 잘했어. 오구 이뻐. 오구 이뻐. 오구 이뻐. 네, 다음 미션 뭐죠?